백사 먹었어? 백사 먹겠냐?
몰라.
어, 낚시해볼게 형. 잡아봐봐.
못 잡았어?
그럼 mid. 어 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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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도망칠 네. 곳은 없다.
그래.
집중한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하나 더.
어딘지 알아? 나, 나 ping, 나, 너 ping, ping 가능? 나 이거 궁, 궁 있어.
일 대일로 겨루자.
어, 거기네요.
응, 죽여.
가자.
잘 가고.
아! 죽을 뻔했다.
포탑이 파괴됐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거미술탄 전개.
거미술탄 내가 죽으면 작동 안 하냐?
어.
쓰레기인데 그거? 왜 씀?
형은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럼 폭탄 이제 하나씩 하나 시켜 하나 시켜.
범위술탄 전개.
아 돌릴 것 같아.
대상 확보.
스히어.
요동못 준비 완료.
빨리 빠져 우리
자, 간다.
아, 고마워요.
아, A 사이트, A 사이트. 아, 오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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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Suicide, suicide.
파이트, 파이트, 파이트.
폭파봇 지옥.
아, 슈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와, 이게 죽어.
가서 맛 좀 보여줘.
어, 궁극기다, 궁극기.
아,
어야, elbow, elbow, elbow. Elbow. 이제 elbow, elbow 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Elbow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원봇 달려.
아, 까비.
살려버려. 나 같은 경우.
썰 헤이즈다, 썰 헤이즈야.
야, 개피, 개피, 개피.
자, 날아가.
스파이크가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, 라스트, Nice.
가보자, 가보자. 에이더블유엠, let's go.
브림, 브림 짜리야.
음, 여기 레이나
아직 안 돼.
레이나 후카 돌렸어. 에이쇼.
오케이. A plant, A plant, A plant.
스파이크 설치.
아, 랑데부 없는데? 무섭다, 조금.
궁극기 준비 완료.
뭐지?
시야 확보 중.
맛있다. 그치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재 소재 옆에 있다.
무결점 플레이.
Nice. 아, 못 올라가? 아우, 잠깐만.
두 개 하나 더 있었다는 거. 고표 하나 더 있다는 거. Nice.
운반자가 처치됐.
저지. A ring A ring A ring 잠 잡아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와, 방금 뭐냐?
A 사이트 A 사이트 둘 A 사이트 둘 A 사이트 둘.
어.
Nice. 푸시하자.
어.
지원봇 설치 중. 여기다. 다 날아가. 발견.
어,
기절봇 대상 확보.
어.
짤짤짤짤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짤짤짤짤.
고마워 친구.
시티 하나 시티 하나 시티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집중.
아, 나왔다는 게 어디 나왔다는 거야?
비켜.
마켓 나왔다고? 아.
할만해. 밴달 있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J ZEUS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 뒤에.
아!
시야 확보 중.
은폐. 중앙에서 적발견.
응?
일대일로 겨루자.
썸, 썸, 썸.
Nice.
짤짤짤짤.
아래 어머이랑 근데 뭐 스파이크
임무 완료. 헤드샷.
응.
중앙에서 적 발견.
거기 성에서 어쩔 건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있었구나.
밴달이면 나 주셈. 형 돌려줘. 뒤에 던져줘.
어.
무결점 플레이.
던져줘.
잘 부쉈다. 너의 그 부숨으로 인해 우리 게임을 이겼다. 어.
잡았다. 오, 셰리프한테 맞았다. 개 씨불탱 셰리프한테 맞았다.
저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셰리프 헤드 맞아서 죽었다.
어!
나 봐라.
어,
음.
아,
짤이다.
집중한다.
이제, 나 이제 들어간다.
세명 처치. 운반자가 처치됐어.
개피다, 백이십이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잡아줘야 한다. 나이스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이쪽이다. 어, 물음표 보이지? 저기야, 저기.
근데 생각보다 많이 생겼어.
아, 못 잡았다. 비상이다.
사이퍼 짤이다.
저기 있다.
한 명만 잡으면 바로 돌릴 수 있긴 한데.
기분 좋은데.
어, 좋은데?
잘랐다.
어, 좋은데?
잘랐다.
처치.
아이고, 에이.
열한 시 한다고?
어. 사십 분 걸린다는데?
뭐야?
사십 분 있다 온대.
미드 짤이다.
아씨.
가보자.
나 가고 있다.
어.
왜, 뭐, 아, 뭐, 왜.
아, 팔아, 팔아, 팔아. 바이퍼, 바이퍼, 바이퍼. 아, 뒤로 들어가라. 나 틱.
아, 못 잡았다.
이동 준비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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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 짤이야.
랏 계단이다, 여기.
아, 이쪽, 이쪽, 사이트야. 어, 나이스. 야, 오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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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피.
그건 어쩔 수 없어.
아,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어 어쩔 수 없어.
너무, 아, 너무 아- 군인이어서 어쩔 수 없다. 어, 미쳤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개피다, 백이십.
어디냐?
여기 스파이크.
바로 옆에 있다. 여기다.
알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옆에다.
아, 일단 애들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.
느낌이 그렇게.
올렸다, 올렸다.
잘 숨었어야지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, 나 핑 맞아서 죽었어. 핑어에 그, 스카이크 맞아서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있는데?
라조이.
잠깐만,
하이미드 느낌 난다, 하이미드.
뛰어다니는 게, 뛰어다니는 게.
High mid 맞다. 나이스.
나이스.